오, 너무 잘 쳐서 공이 없어졌죠?
아, 역시 대부분 가지고 있는 그 샷이 나오네.
좋죠?
아, 보통 슬라이스나?
보통 슬라이스 존댓말 해야 되나?
아니요, 아니요.
무례하게 해도 되나?
자, 집중해서 합시다. 아무 생각 없이 치는 거야? 그냥 진짜 본능적으로?
그냥 편하게 편하게.
오케이. 이런 샷이 많이 나오잖아, 슬라이스.
그치, 거의 오른쪽으로.
내가 많은 분들 가르치지만 제일 독특한 점 하나가 있어. 루틴이 없어.
아,
원래 그 인터벌이라고 하잖아, 야구에서.
그치 그치.
칠 때 계속 좀 느껴야지.
아, 이렇게
지금 그냥 거의 뭐 그냥 되자마자 바로 이거거든.
기계. 기계과 나와가지고 골프 기계.
<laughs> 자, 루틴 좀 약간
루틴은 제가 원래 있는데 오늘 긴장돼가지고 방송이라 제가 있거든요.
<laughs> 오케이, 제대로.
제대로 해볼게요. 제가 최경주 선수가 옛날에 연습할 때 두 번 스윙하고 세 번째 하는 게 한 샷으로 연습했었거든요. 이거 편집되겠다. <laughs>
<laughs> 와, 그 스윙 연습의 루틴을 말하는 게 아니라 치기 전에 우리가 이제 뭐 약간의 동작을 좀 넣어야 되거든.
아, 이거 치기 전에 이렇게 막.
뭐 예를 들면 봐봐. 지금 이거는 지금 잠깐 저기서 봐봐. 자, 지금 제일 문제가 뭐냐. 여기서 딱 이제 들어가. 바로 들어가서 친단 말이야. 이렇게.
오, 왜 이렇게 잘 쳐?
바로. 이게 아니라 우리가 좀 루틴을 가져야지. 그냥 기본적인 뭐 오래 시간을 끌어라가 아니라 그냥 일단 보고 이제 일단 이걸 한번 봐줘야지. 내 라인, 이 발이 괜찮은지, 그리고 그립도 좀 괜찮은지 한번 봐주고, 그리고 이렇게 그냥 wag을 한두 번, 그리고 치는 거지.
아, 너무 생각 없이 쳤다. 오.
이렇게. 지금은 그냥 가서 그냥 바로 이러니까
아, 좀 약간 좀 생각하고.
뭐 루틴만 조금만 천천히.
그래서 이렇게 헤드에 무게를 묶이면서 이렇게.
그렇지. 방금 정도의 준비 과정
알겠습니다.
좀 여유 있게.
알겠습니다.
너무 빨라.
네.
성격 나오는 거지. 여기서 골프 치면 성격 나온다 하거든.
아, 그렇죠. 아, 다른 게 아니.
여기 증인들 많네.
아, 그러게요.
<laughs> 성격을 알려줄.
그렇구나.
자,
자, 성격이.
그렇지.
오.
덜 휘지. 왜냐면 빠르면 빠를수록 이게 클럽을 닫아줄 시간이 없어.
아,
이미 여기서부터 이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그냥 편안하게, 그냥 느긋하게. 아무도 쫓아오질 않아.
오케이. 봐.
오.
얼마나 좋아. 뭐 아무것도 수정하지도 않고 그냥 준비 과정에서 좀 편안하게 느릿느릿 살짝.
오. 오. 이 마인드 세시네요, 선생님. 뭐든지.
기술을 고치기 전에 일단 좀 심리적으로 천천히 편안하게.
오.
이번에 좀 많이 열렸다.
아, 이번에
자신감을 믿고 세게 휘두른 것 같아.
멀리 치고 싶어가지고 좀 힘이 들어갔습니다.
다 보여.
아.
난 다 보여. 더 시간을 조금만 더 여유 있게 헤드를 좀 더 느끼고.
헤드를 느껴야 된다고 이렇게 좀 하셨는데.
오케이. 와, 얼마나 좋아.
좋네요.
편안하게.
네.
아무도 쫓아오지 않아. 그렇지.
감사합니다.
그래. 이제 왼쪽으로 갈 수가 있어. <laughs> 아무것도 고치지 않고 루틴.
아, 그러게요.
루틴이 이래서 중요한 거야. 왜 골프 하면 루틴 얘기 많이 듣잖아.
그러니까 맨날 오른쪽에서 이렇게 좌쪽으로 가는 게 좋네요.
드로우라고 하지 그게.
드로우라고.
이게 여유가 어느 정도 있어야 돼. 이 기본 베이스가 골프는. 막 이렇게 서두르면 많이 우측으로 간단 말이야.
이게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내 몸이 막 이렇게 간단 말이야.
골프는 왼쪽으로 가는 게 좋은 겁니까?
좋진 않지.
아,
죽음의 길로 가는 길이긴 한데 왼쪽이 아마추어 분들께는 왼쪽으로 일단 보낼 줄 알아야 돼.
좌파.
우리 채널은 정치 얘기는 금지입니다. 루틴, 편안한 루틴. 조금 여유 있게 서두르지 마.
이거도 열렸다.
자, 이번엔 스윙이 빨랐어. 서두르지 말고 이 샷이 너 거야. 아무도 대신 쳐주지도 않고 결과물에 있어서 책임도 안 져줘. 그러니까 너가 좀 할 수 있는 여유를 다 시간을 보내. 잘 치기 위해서. 20초 다 써.
네, 알겠습니다.
20초를 다 쓰면 돼. 자, 기술적인 거는 이따가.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좋았어.
땡깍.
우리가 볼을 많이 친다고 실력이 늘었으면은 이 전 세계 사람들 다 프로야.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못하는 이유가 하나를 칠 때 자기가 최선을 다 못하는 게 아마추어 분들의 가장 큰 실수거든. 그냥 서고 계속 치려고만 해.
앞에 시간을 주는 것만 해도 이렇게 뭔가 샷이 달라지네.
달라지지. 왜 골프 대회는 볼 거 아니야, TV.
뭐죠?
보지. 그럼 선수들 뒤에서 딱 이렇게 보다가 딱 딱 걸어가서 자기 루틴을 다 가진단 말이지. 아무도 막 뛰어 들어가지 않잖아.
그러니까 막 뛰어가지고 잔디 뽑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고.
뛰어가가지고 또 쓰면서 막 치고 이러지도 않잖아. 여유 있게 내 시간을 다 쓰는 거야. 그렇다고 이게 또 너무 길어지면 또 매너에 안 좋기 때문에 한 1분 정도는 너가 좀 편안하게 쓴다고 생각하고 들어가서는 한 20초 내로 치는 걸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제 딱 정해줄게. 자, 셋업을 해.
네.
그리고 나의 발 라인을 한번 봐.
네.
그리고 그립을 한번 봐.
Yes.
그리고 웩을 두 번.
맥을 두.
그리고 백스윙 땅 치는 거야, 이제.
백스윙. 오케이, 알겠습니다. 발을 보고 그립을 보고 헤드 두 번 흔들어 주고, 제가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그리고 편하게 스윙.
자, 백스윙.
오케이, 좋아. 그거에 적응해서 한 두 개만 더 쳐보자.
네. 이게 마음이 급하면 손이 먼저 나가가지고 공이 슬라이스가 나네요. 발 보고, 발 라인 보고, 그립 보고, 두 번 흔들고 백스윙 갔다가.
발 라인. 오케이. 샷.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루틴 꼭 적용해서 매샷 매샷 이렇게 해야 돼.
알겠습니다. 루틴.
벌리지도 않고 그냥 이 헤드로만 쳐보는 거야. 가만히. 가만히. 이런 식으로.
어디서 풍문으로 들은 거는 허리가 돌아가야 된다, 하체가 돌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래서 인위적으로 많이 돌리니까 좀 뭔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거는 이거지. 아직 걷지도 못하는데 100m 달리기를 가르쳐 주는 거야. 일단 걷기부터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여기서 요것만 아직은 1000개를 쳐도 늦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헤드를 느낄 줄 알아야 된단 말이지. 헤드를.
그럼 완전 초보분들은 딱 지금부터 저랑 같이 시작하시면 이제 갈 수 있겠네요.
완벽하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